아, 사사기가 이제 다음 주면 끝이 납니다. 한 장씩 해도 꽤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리기 바로 전장 이십 장에 해당합니다. 아, 레위인이 첩을 갖고 있다가 기부하러 가다가 불량배를 만나고 어, 강간 치사 사건이 일어나죠. 그리고 나서 그 사체를 열두 조각을 내서 열두 지파에게 보냈다가 이제 지난주까지 이야기라면, 이제 그들이 그것을 사체를 받고 이게 무슨 일이냐, 전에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아무리 사사기지만 우리가 악이 극에 달했구나, 서로 그것을 느낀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총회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일어나는 내용이 이십 장의 내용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게 이제 사사시대의 남쪽 끝에서 북쪽 끝까지를 일컬을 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이 어디서? 미스바에서 만났다. 그러니까 미스바 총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총회를 공식적으로는 한 열 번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출애굽기 십구 장에 나오는 시내산에서 총회를 한 것을 치자면, 두 번째 총회가 이 열한 지파가 미스바에서 만났던 총회를 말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국가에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그들이 무슨 핸드폰이 있겠습니까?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함께 모여요. 그리고 그곳에서 함께 투표를 하고, 그리고 거기서 정해지는 것을 가지고 함께 뜻을 모아서 전쟁도 하고 어떻게 결정을 하는 내용이 이제 총회 내용입니다. 여기에서 미스바에 올라가서 삼 절에 보니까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해라. 그랬더니 자신의 첩이 죽은 이야기를 사 절에 보니까 레위 사람이 이야기하죠. 레위 사람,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내 첩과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자신이 부도덕했던 부분들은 다 빼요. 불리한 얘기는 다 하나도 없습니다. 억울한 얘기들만 가득해서 그것만 딱 얘기하죠. 사람은요, 이기적이에요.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자기 입장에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오 절에 나를 치러 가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애워싸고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서 죽게 했다. 욕보이다라는 아나라는 것은 강간치사를 말합니다. 여자를 욕보이고 그것을 심하게 하면서 죽음까지 이르게 한 거죠. 그러니 이 사람들이 너무 화가 나죠. 분노가 치밀어서 팔 절에 모든 백성이 일제히 일어나 한 사람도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지 말고 자기 집으로 가지 말고 우리가 이거 한마디로 이걸 결판을 내자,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구 절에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치자, 이렇게 결정을 내린 거죠. 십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서 백 명에 열 명, 천 명에 백 명, 만 명에 천 명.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들의 숫자 중에 십 퍼센트, 그들의 숫자가 몇 명이라고 나옵니까? 뒤에 보면 사십만, 싸울 수 있는 칼을 든 자가 사십만인데 이 사만 명 정도는 일어나서 그 전쟁을 치르게 하자. 이것이 그들의 결정이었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총회는 큰 실수를 두 가지 했어요. 첫 번째로는 이 문제가 왜 나왔는지에 대한 이유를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 강간치사 사건이 일어났다만 이야기했지 어디서부터 왜, 이 문제는 사실 레위인이 첩과의 문제에서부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이 문제의 뿌리는 영적인 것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어찌 말하면 이스라엘이 왕이 없이 그들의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그러다 보니까 이 영적인 지도자들을 세워주지 못하고 그들이 십일조의 공급을 받지 못하니까 그냥 무작위로 생계형 흩어지다가 결국 여기까지 이르렀다라는 자기들에게서부터 시작된 문제를 이해를 못하고 그냥 보이는 문제에만 천착하게 된 거죠. 또 하나는 이 지파 중에 사실 그 일을 행했던 베냐민 지파에게 왜 그랬냐 따져 물으면서 그 문제 해결책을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베냐민 지파를 배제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변론 기회를 빼앗아 버리죠. 이게 큰 실수입니다. 근데 이 큰 실수의 이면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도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을 지혜롭게, 우리가 새벽에 출애굽기를 다루는데 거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하더라도 아론이 잘못해도 모세가 그것을 감싸 안고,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하면 잘못한 부분만 도려내고 그 백성이 진멸되지 않도록 어떻게든 모세의 지도력을 발휘하죠. 그런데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뭘까요? 자기의 정치적인 이득만을 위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 지도자는 자신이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를 대표하는 사람이고 그 공동체가 공동체 의식을 갖도록 돕는 사람이죠. 그렇지 않으면 인간의 욕망이란 이기주의가 있기 때문에 집단 이기주의로 분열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사기의 상황이 결국 각자 소견에 오른 사사기의 어찌 말하면 끝장, 끝판을 말하는 거죠.
결국 다수가 소수의 베냐민 지파를 진멸해버리는 아주 최악의 결과를 도출하게 됩니다. 십이 절부터는 이것에 대해서 베냐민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십삼 절에 보니까, 아, 십이 절에 보니까 사람을 보내어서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했더니 십삼 절에 기브아 사람들 그 불량배들을 우리에게 넘겨달라. 악을 제거해버리겠다. 그들이 그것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좀 기다려줄 수도 있고, 불량배들이 나섰다라고 거류했다, 불량배다라고 분명히 성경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가 다 나쁜 사람은 아니겠죠. 잘못한 사람은 있는데 처음부터 위압적으로 다수 지파가 결정을 내리고, 내리고 나서 와서 그 사람 내놔라, 아니면 뭐 이 악을 완전히 제거해버리자, 이렇게 고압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에 베냐민 지파의 성의 수는 여호수아 이십팔 장에 보면 스물다섯 개 있었고요. 십오 절에 광야에서 인구조사를 한 걸 보면 일 차 때가 베냐민 지파는 삼만 오천사백 명, 이 차 때가 사만 오천육백 명, 근데 지금은 이만 육천칠백 명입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십만이나 되는 다수의 지파, 열한 지파에 속한 사람들이 볼 때는 그냥 이만 명밖에 안 되는 그들은 말 그대로 아주 우습게 보이죠. 우습게 보인다고 우습게 처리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베냐민 지파가 곤조가 있잖아요. 베냐민 지파가 무서운 지파입니다. 사울왕을 배출한, 최초의 왕을 배출한 지파 아닙니까? 어, 그리고 이 베냐민 지파가 스스로에게 그것을 물었다라면 그들에게 스스로 악을 제거해버릴 수 있는 시간을 줬을 텐데 그렇지 못하니까 자기 지파 사람들이니까 불량배라 할지라도 감싸 안으려는 지파 이기주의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나서 전쟁을 선포하기 시작하죠. 십오 절, 십오, 십사 절에 보니까 나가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고자 하니라. 그러면서 숫자를 세고 십육 절에 보니까 칠백 명은 왼손잡이인데 물매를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왼손잡이 누가 있습니까? 아, 에훗, 사사기 앞에 있는 그 사람이 어디 지파요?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왼손잡이란 두 가지 의미죠. 하나는 장애가 있다. 또 하나는 양손잡이다. 어쨌든 여기서는 장애가 있다라기보다는 양손잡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왼손잡이라고 할 때는 오른손 왼손을 다 쓰는데 특별히 그 당시에 다윗과 같이 골리앗을 넘어뜨린 돌팔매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맷돌로 공격할 수 있는, 오늘날로 말하면 스나이퍼에 해당하는 사람을 칠백 명이나 갖고 있었죠. 우리는 작지만 호전적이고 베냐민 지파의 야곱의 예언이 뭡니까? 이리라고 그러잖아요. 이리. 싸움에 능한 이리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호전적이니까 우리가 뭐라고? 우리한테 이렇게 해? 하면서 싸움을 이제 하게 된 것이죠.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이제 싸움의 내용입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제일 먼저 누가 갈래 했더니 유다가 제일 먼저 가겠다. 거리도 제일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먼저 이 전쟁에는 승리를 할 수도 있잖아요. 숫자가 적으니까. 그러면은 지파들끼리의 어떤 경쟁 관계에서 주도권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유다가 먼저 나갑니다. 근데 이십일 절에 첫날에 이만 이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유다 사람, 그러니까 연합군의 이만 이천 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갈까 말까 기도하고 올라갔는데 이십오 절에 보니까 또 만 팔천 명이 또 엎드러지죠. 자, 여기서 질문. 몇 명이 죽었을까요? 어려운가요? 이만 이천 명이 첫날 죽고 며칠 있다가 만 팔천 명이 죽었어요. 어, 그럼 몇 명? 사만 명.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총회 지금 모인 사람들이 몇만 명? 사십만 명. 그들이 우리가 싸움을 가자. 얘들 별거 아니야. 십분의 일만 보내자 그랬습니다. 사십만 명의 십분의 일은 몇 명입니까? 사만 명. 그러니까 사실 사만 명이 죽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것을 잘 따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도 제대로 묻지 않고 다수가 소수를 우습게 알고 전쟁부터 나갔던 어찌 말하면 교만의 발로였습니다. 이 교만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이 사만 명만 가면 되겠네라는 사만 명을 첫 판에 완전히 일 차, 이 차를 통해서 진멸해 버리시죠. 그랬더니 마음에 갑자기 두려움이 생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십육 절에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울면서 여호와 앞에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 번제는 무엇을 위해서 드립니까? 죄를 때문에 드리고, 화목제라는 것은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은 죄를 지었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화목제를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었고, 게다가 이십팔 절에 엘르아살 아들 비느하스 아론의 손자도 거기 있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제사를 준비해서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드리고 나서 우리의 문제가 뭔지, 우리가 너무 교만했으니 하나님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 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십팔 절에 자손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말리까. 말 수도 있다라는 뜻이죠. 그죠? 언제 가리까가 아니라 싸울까요 말까요? 주도권을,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줬다. 자, 처음에는 이스라엘 연합군이 훨씬 강력하기 때문에 교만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교만을 꺾으셨죠. 겸손해졌어요. 근데 지금 누가 교만해 있습니까? 작은 숫자지만 첫 번째, 두 번째 전쟁으로서 사만 명, 자기들의 총 숫자보다 많은 사람을 꺾었던 이 베냐민 지파는 이제 교만하고 기고만장해진 거죠. 그래서 어, 어떻게 합니까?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삼십이 절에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면서 교만해서 그들에게 이제 성을 버리고 전진으로 나아가죠. 삼십일 절에 보니까 이 연합군은 꾀를 쓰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들을 기습하는 것처럼 사람에 가가지고 삼십 명쯤 죽고 그들을 이렇게 이끌어내서 함정에 빠뜨려서 매복한 사람들이 그들을 공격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여기에서 이 장면이 어디에서 비슷한 장면이 나오느냐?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이겼습니다. 여리고성이 얼마나 큰 성이에요. 여리고성의 두께는 마차가 왕복으로 다닐 수 있는 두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이 그냥 성이 아니라 하나의 도로와 같은 크기의 성이 둘러싸였으니 그게 어떻게 인간의 힘으로 작은 군대도 아닌 사람들이 무너뜨릴 수 있겠어요. 근데 그걸 무너뜨렸으니 얼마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고만장해졌겠어요. 그 다음 성이 아이성이죠. 작은 성이에요. 하나님 앞에 안 묻습니다. 그리고 나서 참패를 하죠. 가지 말랐는데 가고, 이제는 가라는데 안 가고, 뭐 이런 거꾸로 하다가 하나님 앞에 똑같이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화목제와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이제 가라 할 때 가서 싸우는 방식이 똑같아요. 매복하고 있다가 그들을 유인해내서 거기에서 기습해서 이기는 방식.
어찌 말하면 과거에 교만 후의 회개, 그리고 나서 승리했던 것들을 기억해내고 똑같이 거기에서 이겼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거기에서 몇 명이 죽느냐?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였다. 베냐민 사람이 몇만 명이라고요? 이만 육천 명에다가 칠백 명이 있다. 그랬으니까 이만 육천칠백 명인데 여기서 이만 오천 빼면 몇 명? 오늘 수학 시간이에요. 예, 여러분 졸지 말라고 제가 그것을 뒤에 가면 한 번 더 설명을 하죠. 사십육 절에 베냐민 중에서 엎드려진 자가 만 팔천 명이고, 사십오 절에 보니까 처음에 또 오천 명이, 그리고 나서 이천 명이, 그래서 도합 이만 오천 명이다. 앞에는 이만 오천백 명이고 여기는 이만 오천, 대략 이만 오천 명이면 이만 육천 명밖에 없는 지파가 이만 오천 명이 죽었으니 그 지파는 어떻게 된 겁니까? 거의 명맥이 끊어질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몇 가지 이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고요. 몇 가지 교훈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 모든 것은 사사기가 말하는 문제에 왕이 없는 뜻대로 행하다가 본능에 충실해서 다수가 소수를 그냥 원하는 대로, 이 모든 것들이 합쳐진 결과가 결국 이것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근데 이 시작이 어디서 옵니까? 한 명에서부터 온다라는 거예요. 한 명에서부터. 여러분, 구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 한 명에서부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도 어찌 말하면 한 명에서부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한 명을 우습게 알면 안 돼요. 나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그래서 천하보다 귀한 거죠. 한 명이 은혜 받고 변화받으면 나중에 그 한 명을 통해서 온 세계가 구원받을 수도 있고, 반대로 나 하나 어떠랴 하고 타락하면 나로부터 시작한 것이 가족으로, 뭐 지파로, 온 민족으로 이렇게까지 확장돼 가는 거죠. 특별히 레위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타락해서는 안 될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아무리 궁앤다 할지라도, 아무리 상황이 악하다 할지라도, 아무리 하나님을 안 따른다 할지라도 레위인만큼만은 하나님 앞에 섰어야죠. 세상이 이렇게 험악하니 나라도 기도합시다. 나라도 주님 앞에 서 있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했으면 사사기의 결말이 달라졌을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냥 끝까지 자기 멋대로 사니까 심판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 심판의 시작은 그러지 말아야 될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하더라는 거죠. 여러분, 온 세계의 심판은 어디에서부터 시작할까요? 믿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믿는 우리부터 시작할 겁니다. 언제? 우리가 나 하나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우습게 알고 내 존재가 내가 뭐라고, 내가 뭐 한다고 뭐 세상이 달라지겠어? 라면서 마음껏 그냥 본능에 충실해서 그냥 돈에 이끌려서 왔다 갔다 하고 먹는 거나 따라다니고 그냥 혼자 잘 살아보고 조금 조건이 좀 요리 갔다 조리 갔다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 우리와 같은 믿는 사람의 타락에서부터 심판은 시작된 것이다. 이 심판이 결국 어떻게 몰아갑니까? 열한 지파는 몇 명이 죽었습니까? 사만 명이 죽었어요. 한 지파 베냐민 지파는 이만 오천 명이 죽었어요. 합치면 몇 명입니까? 육만 오천 명이 죽었어요. 같은 동족인데 한 명이 육만 오천 명의 피를 만들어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온 세계에 전쟁이 끊이지 않아요. 전쟁이 일어나면 사람이 죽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타락과 악이라는 것을 그냥 추상적으로, 영적으로 우리가 깨끗해져야지, 이런 추상적으로만 생각할 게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신문을 한번 보세요. 뉴스를 틀어보세요. 평화롭고 좋은 이야기가 있나 보세요. 다 보면 앞장서서 싸우고 누가 어떻게 잔인한 방법으로 어떤 짓을 해냈고, 아이들도 그걸 흉내내서 초등학생도 중학생도 법을 만들어도 아무도 안 지키고, 이런 시대에 살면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숨어서 히터 딱 틀고 우리가 안에 찬송가 은혜롭게 부른다고 해서 이 세상이 금방 해결된다고요? 아닙니다. 우리는 굉장한 책임의식을 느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것은 우리를 영적인 지도자들로 부르셨고 세상을 중보하기 위해서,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기에 우리는 우리끼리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우리는 연합하고 함께 기도하면서 이 세상을 어떻게 살릴까를 궁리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결국은 우리를 위한 것이고 우리의 미래, 우리의 자녀들을 위한 길이다라는 거죠. 두 번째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베냐민 지파가 처음부터 그들이 불량배라는 걸 알았을 겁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잘못했다 하고 제거했으면 여기까지 오지 않았는데, 우리가 남이가 지파 이기주의에 쌓여서, 여러분 이거 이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교회 내에서도 지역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교구 갈등도 있을 수 있어요. 교회 내에서도 목장끼리도 경쟁, 우월, 뭐 자기들끼리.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가족. 우리 교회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교회는 또 하나의 또 가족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경쟁하지 마시고, 남의 교인이라고 자꾸, 남의 교인이 어디 있습니까? 교인은 교인이지. 다른 교회도 다니기도 할 수도 있고 우리 교회 다니기도 하는 거죠. 이 지역은 그냥 우리가 맡아서 하는 교회일 뿐입니다. 우리 교회에 왔기 때문에 더 사랑하는 것 뿐이지, 그런 걸 가지고 남의 교인이고 뭐 너무 그러실 건 없어요. 또 하나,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베냐민 지파를 없애버렸느냐? 다음 주에 나오지만 없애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회초리는 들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한 심판을 주시진 않았어요. 또한 네 번째로, 베냐민 지파가 잘못했다 할지라도 징계는, 심판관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사사, 사사기의 사사, 판관, 사사가 뭡니까? 심판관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보낸 심판관. 그런데 이 부분에서는 사사가 안 나와요. 하나님의 심판자가 없습니다. 지도자가 없으니 여기까지 왔겠죠. 여러분, 하나님께 묻지 않고 우리가 심판자가 되면 이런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어요. 자기는 굉장히 객관적이라고 생각해요. 누구라도. 그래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해줘야만 하고 싶은, 해야만 한다는 강박이 있습니다. 누구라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심판관은, 재판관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혹 저 사람이 잘못한 것 같아도 그를 위해서 기도해줘야지, 먼저 나서서 내가 교회의 질서를 잡고 막 이러면 그때부터 전쟁이 시작합니다. 재판관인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세 번의 전쟁은 두 번은 연합군이, 한 번은 베냐민 지파가 꺾이게 되죠. 두 번의 연합군은 두 번 왜 졌습니까? 교만해서 졌어요. 한 번 베냐민 왜 졌습니까? 교만해서 졌어요. 결국 세 번의 전쟁의 실패는 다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에서 가장 무서운 적이 뭘까요? 교만입니다.
인간의 타락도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교만에서부터 시작했어요. 교만이 뭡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앞서가는 거예요. 누구라도, 저나 여러분 누구라도 어느 날 갑자기 교만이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인간인 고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고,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저희 교회가 그래도 부흥도 좀 이루고 재정도 조금 올라갔고 주변에 하나님이 주차장도 주시고, 아, 얼마나 감사해요. 그랬더니 딴 데 가서 우리 교회는 잘 나간다고 이러면요, 우리 교회 시험 듭니다. 하나님 회초리 듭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일하라고 주신 거지 다른 목적은 아니에요. 우리에게 일하라고 시간과 권한을 주시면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더 일을 벌이고 더 섬기려고 하면 하나님이 축복하시겠죠. 그릇이 되니까. 근데 조금 뭐가 잘 되면 그냥 교만해가지고 막 자랑하고 싶어서 패망의 지름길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사사기를 주신 것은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실패를 겪지 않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런 실패를 교훈 삼으라고 주신 거죠. 이 이야기만 해도 얼마나 우리가 교훈 삼을 이야기가 많습니까? 우리는 훌륭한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교만하지 않고 기도하며 섬기는 자서 서로 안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을 따라간다면 그 길은 좁아 보이지만 대로가 될 것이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만들어 내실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